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재범입니다.
안 나왔다고 하는 말이 약간 좀 그렇네.
이 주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서 모두가 조금씩 급박해지기 시작하고 복잡한 모습을 비췄는데요. 외형이나 나이로도 제일 큰 형이던 인우. 이때까지 자신이 보였던 행동, 고민을 술자리에서 이야기하는데요. 지연이와 가은이 사이에서 헷갈렸던 점이 가은이와의 데이트에서 느끼던 감정이나 지연이의 첫인상에서 주는 설렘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고민들이 오히려 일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서 순수하고 연애의 서툰 모습을 보인 상황을 이야기하죠. 반대로 가장 막내인 강렬이 오히려 조금 더 어른스럽고 상대의 말을 듣고 공감해주는 모습들과 가치를 알아봐주는 점에서 자존감 높고 솔직한 모습들을 보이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 먼저 행동을 하는 강렬과 그 문턱을 넘지 못하는 인우. 인우와 강렬의 다른 점은 문턱을 넘느냐 마느냐인 것 같은데요. 자신의 마음에 솔직한 강렬과 솔직해지려는 인우의 차이인 것 같아요.
특이해. 이뻐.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기로 한 인우는 자신의 감정을 말하고 칭찬도 해보고 용기를 내보지만 자기한테 맞지 않은 옷을 입은 듯한 모습이죠. 지연도 그렇고 자신 또한 어색한 것을 알고 있고 둘의 관계가 조금씩 불편해지는 상태가 돼버린 것 같죠. 이 주밖에 남지 않은 시점이라 너무 조급해진 듯한 느낌에 인우의 성격과 말처럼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걸 털어놓고 후회가 남지 않게 하는 마음이 큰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처음에 첫인상이 막 그렇게 막 엄청 좋진 않았단 말이야, 솔직히. 응.
오히려 두 번의 데이트를 한 강렬은 지연의 말처럼 반전 매력으로 상대방의 호감을 비추는 거에 있어서 큰 매력을 느끼게 하고 자신의 효용성을 알아주고 편견을 깨주는 사람이란 거죠.
문 두드려서 막 지연아 막 이러면서 막 계속 보러 오고 이러는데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은 사람이 아플 때도 걱정이 돼서 찾아오고 부담스럽지 않는 선에서 이런 행동들에 감동을 한 것이겠죠.
다시 왔어. 어딜 가겠어 내가.
예고편에 나오는 데이트에서 강렬과 인우가 어떤 전개가 나올지 여자들의 반응도 궁금해지고 그리고 강렬의 고마움의 표시로 어떤 선물을 할지가 기대가 되죠. 안나가 데이트권을 사용했을 때 강렬과 데이트를 할지 데이트를 한다면 어떤 케미가 나올지 궁금해지네요. 두 개의 심장.
민재의 출근길에 한결에게 선물을 받게 되는데요. 핑크 튤립의 꽃말은 풋풋한 사랑, 사랑의 시작이라는데 오전에는 핑크 튤립을 민재에게 선물하고 오후에는 가은에게 엘피를 선물한다? 아니, 만나기 전부터 주고 싶었는데 굳이 데이트가 끝난 지금? 그때는 아니고 지금은 괜찮다는 건가? 아니, 민재와 있을 때와 가은이랑 있을 때의 온도차가 확연하게 다른데요. 개인적으로 한결의 모습을 보면 민재가 자신을 계속 선택해준 고마운 마음과 아직 마음을 여는 풋풋한 단계라고 본다면
아, 얼마나 기분 좋고 떨리고.
의외로 취향도 잘 맞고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이 가은이라 오히려 조금 더 편한 모습에 조금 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준 것 같더라고요. 오히려 이 관계는 역시 가은에게 달려있는 것 같고 그만큼 가은이 매력이 많다는 것이기도 하지만 가은이는 연애 상담을 해줘서 민재의 마음을 잘 알고 있고 인우에게 다가가려는 확실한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서로 상대가 괜찮은 사람이다, 즐거웠던 데이트였다 느낀 정도로 끝날 것 같죠.
얼마나 솔직해야 되지 이거? 난 너무 솔직하게 말할지도 몰라.
혼자만의 상상이지만 인우에게 했던 것처럼 한결에게 한다면 백 퍼센트 넘어갈 것 같죠? 가은 한결 케미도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서 감정이입이 되는 것 같아요. 가은이가 누구에게나 친절한 걸로 생각하는 인우는 가은이와의 대화에서 오해가 풀릴지, 가은이의 직구가 어떻게 전개가 될지가 궁금해지네요. 좋지만 부담스러워. 안나의 퇴근 후 텀블러와 편지를 선물하는 의동. 여기까지였으면 부담스럽지 않고 풋풋하고 너무 좋은데 저녁 못 먹고 왔다는 말에 저녁 먹게 준비해주고 거기다 설거지까지. 오히려 이런 모습에 부담스러워했는지 안나는 선을 긋죠. 저녁 혼자 먹는단 말에 외로울까봐 같이 있어주고, 뭔가 하나하나 보면 심쿵 포인트인데 이게 뭉탱이로 보면 부담 포인트가 되어버리는 게 참 안타깝죠. 거기다 이번 술자리에서 문자가 안 오는지 모르고 선택을 받은 것에 대해서 좋았다던 강렬의 말에 안나는 다른 해석으로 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살짝 강렬이 흘린 것도 있어 보이고요. 표정을 보고 따라 굳어졌던 의동이 앞으로 어떤 행동으로 안나에게 어필할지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